십오 그램과 함께한 어퓨박스 여름 추천템 시작해볼까요? 세럼, 크림, 팩트, 코랄 립, 브라운 립, 모공 쿨링템 T존 세럼, 하마멜리스 고농축 모공 세럼으로 달아오른 피부를 롤링하여 진정시켜줄게요. 쿨링 효과로 흐트러진 모공을 탄탄하게 완성! 모공 쫀쫀 하마멜리스 크림, 푹신하고 촉촉한 제형이에요. 속은 촉촉하고 겉은 매끈해서 모공 부자가 사용하기에 딱! 피부에 산뜻하게 흡수시켜 탱탱한 모공으로 케어해줄게요. 쫀쫀 피부 완성! 놀라운 커버력의 원더 팩트! 피부 결점을 한 번에 쉽게 커버해주는 빅 사이즈 퍼프! 이 촘촘한 텐션망이 짱짱한 커버력의 비결이에요. 가볍게 두드려 착붙! 도자기 피부를 완성해줄게요. 생기 뿜뿜 coral matte lip! 칙칙한 얼굴에 형광등을 켜줄 코랄 컬러예요. 요즘 힙한 브라운 매트 립! 오묘한 분위기에 부담스럽지 않은 브라운 컬러예요. 매트 덕후들이 좋아할 리얼 무광 립! 문질러도 지워지지 않아 대박! 올여름 MOTD, 어퓨 여름 추천템과 함께하세요.